오늘 그게 너무 화가 났던 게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뭐 오부 요인과 뭐 여야 대표를 만나는 자리예요.
음.
거기서도 정말 심한 일이 많이 벌어졌잖아요.
음.
악수하는데 김남국과 조정훈이 왜, 조정훈 의원이 왜 자리를 바꿀까?
음.
이거에 대해서도.
음.
아, 김남국은 악수하기 싫었나? 싫었나? 남국이도 악수했네?
그래도 악수를 해요.
음. 그러면 조정은 한번 안아보고 싶었구나.
뭐지? 왜 그러지? 저건 왜, 저 장면도 되게 미스터리야. 그러니까 우리 이거는 어느 방송도 나오지 않아. 우리 고 작가님이 계속 미, 미스테리라고 이거 왜 그러냐고.
어, 어, 어.
근데 대통령이 온다 그러면 앉아서 악수하는 게 가능한가요? 좀 이해가 안 가고요.
나도.
문정복, 문정복 있죠. 그러니까 상태가, 그러니까 정말 top ten 뽕, 뽕, 저거 봐. 저 째려보는 거 봐. 저 째려보.
음, 음,
마스, 마스크 왜 쓰고 있는 거야, 근데? 아직도 코로나인가, 쟤는?
음, 뒤돌아서.
응. 뒤돌아 있어. 아, 아예 뒤돌아 있어 버렸구나.
어. 잘했어. 네 얼굴 안 보는 게 대통령도 일신상의 건강이 좋아.
그러니까 아니, 저렇게 대통령이 악수를 청할까봐 뒤돌아 있는 그런 게 얘네들은 무슨 독립운동, 민주화운동이야.
너도 네 상태를 아는구나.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정말 너무 <laughs> 민주화운동은 원래 뭐 많은 걸 걸고 희생하고 하는 건데 참 편하게 운동하네, 진짜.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민주화 끝나고 나서 시작된 민주화 운동이잖아요.
야, 저런 게 어떻게 국회의원이냐.
자,
어, 권인숙이다. 아, 권인숙 저 얼굴 표.
저 손 빼는 거 보세요.
아유,
악수하니까 손을 빼요.
음,
뭐 다들 참 예의범절은 그냥 뭐 국구름 먹었구나 다들 진짜. 뭐 대통령이 아마 이럴 거야 진짜.
음.
오늘 저 손 많이 씻었을 거야 그냥 오늘 가서 진짜.
저는 그냥 그 민주당 애들은 다 단체로 저기 강선우한테 가서 가정교육을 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인간의 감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 차 감정이 있고 이 차 감정이 있습니다. 일 차 감정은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생존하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주어지는 감정들입니다. 이 차 감정이 있습니다. 공감, 부끄러움, 수치심 이런 감정들입니다. 이런 감정들은 인간이 태어날 때 갖고 태어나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회를 살아가기 위해서 이런 감정들은 어떻게 생기느냐? 부모로부터 배우고요. 부모로부터 배우고요. 적절한 상황에서 사회적인 인터랙션을 통해서 길러지는 겁니다. 장관님이 보고 배우지 못하신 것 같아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까 김용민이 이제 그 그만 내려오시죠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 그랬는데 고 작가님하고 저희하고 저 필름을 한 이백 번 좀 돌려봤죠?
음, 음,
이백 번 돌려봤는데 그게 그런 말을 하지 않았다가 우리 결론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말 안 해놓고는 개딸한테 어필하려고 그런 얘기 했다고.
또 웃으면서 악수했다고 욕 먹을까 봐.
얘네들은 사기를 사기를 이제 아휴, 정말.
근데 저기 진짜로 김남국하고 조정훈 의원은 왜 자료를 바꾼 걸까요? <laughs> 정말 미스테리인데요.
이제
이 중에서 조정훈 의원하고 친한 사람 누가 있어?
그래.
나밖에 없어.
물어봐야 되겠다.
나밖에. 아니 나 지금 문자 보낼게. 뭐 둘이 두 분 또 얘기하고 계세요.
아 진짜?
네.
<laughs> 정말요?
네. 참고로 우리 제가 이제 조정훈 의원한테 문자를 보냈고요. 그랬더니 지금 일자가 어, 두 개 보냈는데 일자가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내일까지 안 없어진다에 저는 걸겠습니다. 카톡 좀 봐요, 조정훈 의원님. 국민을 무시해. <laughs> 저기 이, 이재명 이재명이 자기한테 인사했다고 이렇게 막 거짓 이재명이 그런 건 아니지만 지지자들이 선동했던 그 사진도 한번 올려주십시오.
어, 거짓말. 응. 음, 음, 음.
이재명한테 구십 도로 이제 인사했다고 뭐 쫄았다고 뭐 마치 승리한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나는 이거 보고 너무 유치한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런 걸로 승리감을 느낄 정도면은 대체 얘네들은 대체 얼마나 정신, 얼마나 정신이 빈곤한 것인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사실 저 영상 되게 속상하고 가슴이 아픈데 저는 많이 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이거를
이거를 많이 보셔야 되고요. 힘들어도 보셔야 되고요.
이게
왜냐하면 우리는 보는 것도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대통령은 저희를 오늘 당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보고 정말 분을 잊지 마셔야 돼요. 이거를 진짜 왜 있잖아요.
네.
그 죽은 동료의 심장을 씹어먹으며 복수를 다짐한다고.
죽은 동료의 간을 씹어먹으면 그 사람도 사람도 아니지 않아? <laughs> 이천십칠 년에 정권이 이제
예.
응, 응, 응,
문재인이 정권을 잡았잖아요. 그때 제가 에스비에스에 잠깐 시즈그레한 패널로 나갈 나갈 때인데 그때 우리 방송에서 그, 그러니까 김정숙 씨라고 얘기를 한, 얘기 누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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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예,
했어요.
응,
예.
김정숙 씨라고 했다고 난리가 난 적이 있어요.
응, 응,
근데 참 그러니까. 저, 제 말은 뭐냐면 문, 문재인이 이제 국회에 왔는데 그, 그 야당 의원들이 저렇게 했다 그러면 아마 엠비씨 이런 애들이 하루 종일 저거 영상 틀어주면서 이게 야, 나라냐고 저놈들 다 뭐 고발하고 난리 났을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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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지금 엠비씨 이런 엠비씨나 뭐 이런 애들 조용하지 않습니까?
응, 응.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근데 이게 전 나쁘지 않은 게 진짜 강서구청장 선거 이후에 약간 국민의힘이
예. 예.
변하고 있어요. 좀 변하고 있어요.
복지부동이었는데 조금씩 꿈틀꿈틀 움직이고
예, 예, 예.
예.
어, 대통령이 이제 채찍을 더 강하게 드시고 앞에서 탁 이제 리드를 하시니까 진짜 저는 제가 태어나서 오십 년 동안 보수가 이렇게 스마트하게 빠르게 움직였던 적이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최근에 며칠 동안이 너무 폭풍 같았어요.
예. 원래 보수는 유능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음.
이게 일단은 무능하면 더 이상 뭐 쓸 수
예.
그렇죠.
있는 카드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예.
어.
아니 뭐 홍보를 더 잘하길래 선전선동을 잘하길래 그 유능한 이미지를 어필하는 게 그 보수가 할 수 있는 첫 번째 넘버원 선거 전략이에요.
어, 어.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엘리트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 공천해가지고
어. 네.
예.
또 선거에 내보내고 그러는 건데, 근데 다 모여가지고는 약간 삽질하고 이래버리면 굉장히 무능하게 느껴진다고.
네. 어.
그 순간, 그 순간 사람들의 기대나 그런 신뢰가 사라지고 그게 총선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요.
항상 이렇게 그 팀플이 되면서 뭔가 유능해 보이는 모습, 그게 사실은 보수한테는 제일 중요한 모습이에요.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쨌든 그 선거에서 있잖아요.
어.
제일 제일 무서운 게 유권자 싫어하는 게 오만해 보이는 그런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음. 음.
근데 강서구청 선거 지고 나서 우리 보이는 모습 보면 진짜 이거는 강서구청 선거가 의도한 거라는 생각이 막 드는 거야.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아니, 서민교수 어제 그랬다니까. 야, 내가 너무 대통령을 빠는 것 같긴 한데 이건 대통령의 큰 그림 같지 않냐? 선거 하나 지고 나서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냐 이러면서.
아니 그러니까
네.
저는 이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가 진짜 위대한 예방주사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음. 나도, 나도, 나도. 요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총선 때까지는 왜 이렇게 했어? 이게 뭐야! 이런 얘기를 하셔도 소용없습니다. 이미 총선 스타트는 시작이 되었고 게임을 뛰는 중간에 아, 아까 신발끈 묶었어야 되는데 아, 아까 물 갖고 왔어요. 이거 소용없고요. 가셔야 됩니다. 내가 신발끈을 안 가져왔으면 안 가져온 대로 그럼 어떻게 할까? 물을 안 챙겨왔으면 안 챙겨온 대로 어떻게 할까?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서 마지막에 최종 승리해야 되는 거지. 아, 그때 왜 신발끈을 안 묶었냐?
맞습니다.
야, 물통을 빨간색을 왜 안 갖고 왔냐? 이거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지금은 우리가 그럴 시간이 없어요.
네.
이제 총선까지 그냥 가야 되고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을 최대한 우리에게 유리하게 활용하면서 가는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답이 왔어?
답이 왔잖아, 씨.
어, 어, 있어!
야, 조정훈 의원님이 뭐라 했냐면 김남국 의원이 자기 악수하기 불편하다고 바꾸자 했대.
어.
저를
근데 악수를 왜 했어?
예.
갑자기 끌어 갑자기 끌어당겼대 자기를. 그래서 악수 안 하려는데 저기 속에까지 악수할지 몰랐던 거지.
아,
아, 근데 결국 이거는 김남국의 완전 되게 큰 그림이 뭔지 아세요? 나 악수하기 싫어 이러면서 조정훈을 끌어당기면 조정훈 한번 만졌지? 그리고 대통령하고 악수했지? 걔는 일타 쌍피야 두 명을 한꺼번에 만진 거잖아.
진짜 오 여보, 야 여러분 여보.
<laughs> 누구한테 하시는 말씀인데요?
아니 김남국도 참 속이 좁네.
자,
이거야. 김남국은 제일 걱정하는 게 그냥 개딸들이 자기 윤석열 대통령이 악수했다는 걸로 욕을 먹을까 봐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되게 되게 좀스러워.
맞아요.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 애들이 좀스럽고 이품 싶네.
난 그런 생각도 들어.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 출신이잖아요. 그리고 검사 중에서 굉장히 우수한 검사 출신이잖아요. 검사의 손과 눈을 두려워하는 자는 한 명밖에 없어요. 범죄자.
음.
맞습니다.
경찰 지나갈 때 고개를 숙이고 얼굴을 돌리는 사람은 누구?
범죄자.
그렇지.
네.
수배자들이야. 아까 그 문정복.
그리고 얼굴을 얼굴을 좀 크게 돌리는 애 누구? 중대 범죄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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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제명이 너.
근데 말씀하신 대로 그 사진에 개딸들한테 다 찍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것 때문이에요.
그렇죠.
예전에 기억나죠?
예.
고민 그 가결 선고 났을 때
음,
예.
고민정 그거 웃는 거 찍어갖고 그냥 조리돌림 하는 거 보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경선이 좀 일반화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국민의힘만 하더라도 뭐 전략공천이 더 맞다 이런 이야, 이런 이야기도 굉장히 많은데, 근데 민주당은 정서가 그
음, 네, 네, 네.
음.
경선이 일반화돼 있고, 저번에 이제 뭐 금태섭 건도 그렇지만
어,
음.
정말 뭐 대깨문 이런 사람들한테 밉보여가지고 경선에서 날아가 버리는 케이스가 굉장히 좀 많이 있었거든요.
음, 나도, 나도, 어,
네.
그러다 보니까 경선에서 날아가 버리면 무소속으로 출마도 못해요.
어, 어, 어,
규정 때문에.
아, 맞아, 맞아.
어,
그럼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네, 그러네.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계속 이제 저런 이제 개딸들 위주의 개딸에 의한 뭐 개딸을 위한 저런 이제 액션을 하게 되는 거죠.
민주당은 지금 딱 선거에서 내년 총선에 딱 두 가지 전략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당내 경선은 개딸을 등에 업고 승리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일단 개딸한테 충성하잖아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총선에서는 자기 정책 없어. 윤석열을 악마화해서 김건희를 악마화해서 승리한다. 이거 말고는 아무 전술이 없기 때문에 그 두 가지 말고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지금은 당내 경선용 쇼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리고 게다가 이제 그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어, 내부 폭탄이 있는데 그게 현역 의원이 또 너무 많아요.
예.
음.
이 사람들을
음.
그렇죠, 그렇죠.
어느 정도 비율로는 교체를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면 사람 수가 교체해야 되는 물리적인 사람 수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그렇지, 그렇지.
아.
이 사람들이 이제 그 국민의힘 지금 이제 현역 의원 없어서 좀 힘을 집중시키지 못하고 많이 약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물갈이할 의원이 몇 명 안 돼요.
음. 네.
국민의힘은 오히려 물리적인 사람 수가 적어서.
그렇죠. 그렇죠. 맞, 적죠.
음.
음.
근데 그 민주당은 현역 의원을 날리는 건데 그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그렇게 날아간 현역 의원들이 가만히 있지 않고 새로 교섭단체를 만든다든가 그래버리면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굉장히 그 부분이 머리 아픈 부분이 생겨요. 이게 교섭단체가 된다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런 보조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선거 관련해서.
아, 그러니까.
음,
그러면 그게 조직이 되고 그 조직이 세력이 된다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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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섭단체가 될 수 있어요. 스무 명만 있으면 교섭단체거든요.
네.
음.
지금 민주당은 스무 명 교섭단체를 탈당해가지고 바로 만들어버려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지금 충분히 가능하죠, 민주당.
어.
지금 충분히 비명계만 모아도, 비명계만
비명계가 나가도 삼십 명이니까.
제가 지금
모아도 돼요.
어.
지금 무소속만 해도 몇 명 되는데 뭐
예,
그러니까요.
나가 있는 이미 나가
그러니까.
예,
있는 애들.
아니, 걔네들은 나가 있긴 한데 친명이야. 그러니까 걔네는 더불어 탈당이잖아.
어. 예.
그게 아니고 <laughs> 진짜로 비명계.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걔네들은 더불어 탈당이야.
그렇지.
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가 어, 오늘 또 이제 원, 원 변호사님 모시고 수준 높은 정말 우리 정치 이면까지 다 들여다보는 그런 코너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잘 안 됐습니다.
네. 맞아. 음.
<laughs> 정말 죄송하고요. 저는 원편이 우리랑 별 차이가 없다는 걸 깨달, 깨달았습니다.
아니 근데 내가